반갑습니다. 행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 해운대에 와 있습니다. 거의 10년 만에 부산을 지금 와봤는데요. 해운대에 지금 잠깐 들렸습니다. 우리나라 여가부 산하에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그 채용 감찰관 위촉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 거기 내려왔다가 행사 마치고 부산에 10년 만에 모처럼 왔는데 <laughs> 그냥 가기가 뭐해서 해운대 바람 좀 쐬려고 왔습니다. 해운대 잠깐 좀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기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높네요. 이 건물은 또 더 멋있는 것 같고요. 이 조선호텔은 뭐 여전히 잘 있네요, 보니까. 제가 이제 청소년 분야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청소년 관련된 이제 일을 또 좀 하려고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나중에 이제 청소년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이제 할 이야기가 좀 많아서 나중에 영상으로 좀 몇 개 좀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청소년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승진해서 합격한 사람들에게 몇 가지 조언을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떨어진 분들에게 몇 가지 좀 조언을 좀 할까 해요. 시험에 또는 심사에 근속에 떨어진 분들 지금 엄청나게 속상하시잖아요. 뭐 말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뭐 무슨 말로 위로를 한다고 해서 그 위로가 통하겠어요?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어서 너무 잘 압니다. 자기 자신에게 실망스럽기도 하고, 또 가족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또 나를 도와줬던 동료들에게도 미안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렇지만 조직이라는 거는 어쨌든 그런 제도가 있고, 또 내가 못나서 뭐 떨어진 게 아니니까요. 조금 부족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얼른 기운 차리셔가지고 한 딱 3일만 3일만 <laughs> 그냥 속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4일째 될 때는 깔끔하게 또 직원들하고 이렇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인사하고 일상으로 얼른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속상해 있는 떨어진 분들에게 <laughs> 뼈 있는 말을 좀 세 가지 좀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승진하신 분들을 쿨하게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심사로 했던, 옆에 있는 동료가 심사로 했던, 시험으로 했던, 근속으로 했던, 어쨌든 경쟁했던 나보다는 조금이라도 나았기 때문에 승진한 거거든요. 그걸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내 자신보다 못난 것 같은데, 또 못한 것 같은데, 부족한 것 같은데 저놈이 승진을 했네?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이게 승진이라는 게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내 맘 같지가 않아요, 다. 그리고 어쨌든 나보다 좀 나은 점이 있기 때문에 승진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혹여라도 마음 한구석에 절대 뭐 저런 친구가 다 했어, 나보다 훨씬 더 못난 것 같은데, 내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 꼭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이 승진했을 때 또 여러분도 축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나보다 못한 사람이 어떻게 승진했느냐 이런 혹여라도 또 뭐 어디 술자석에서라도 또는 뭐 직원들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라도 행여라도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될 뿐더러 마음속에서라도 그런 이야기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승진을 요번에 이제 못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보통 이제 보면 주변에 이제 한두 번 도전해보고 이제 포기하는 직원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근속은 나름대로 이제 시간이 되면 조금 해주는 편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시간을 많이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심사나 이제 시험으로들 도전을 하는데, 심사나 시험에 도전해봐 가지고 안 되면 그냥 에이 그리고 이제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 조직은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 그 역량들이 비슷비슷해요. 누구 한 사람 뭐 특별하게 똑똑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그 예쁘게 생긴 조약돌을 이렇게 손에 10개를 쥐고 있다고 세보세요. 이쁜 조약돌을. 근데 그 중에서 더 이쁜 거 2개만 골라라. 그러면 2개를 골라야 되잖아요. 어떻게 됐든 간에. 이쁜 조약돌 중에서도 어쨌든 간에 조금 특이하게 생긴 뭐라도 하나라도 찍어서 골라야 되거든요. 그 마찬가지로 조직 내에서의 승진도 다 역량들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어쨌든 간에 누군가는 이제 이렇게 승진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골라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못나서 또 여러분이 많이 부족해서 승진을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라. 다음은 내 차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 꼭 다시 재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우리가 이제 승진이 물론 11단계가 있지만 11단계를 다 승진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몇 단계라도 이 다음 승진을 하는데 지금 현재 한 단계를 올라서야 그 다음 단계를 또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단계를 올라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건데요. 승진을 하려고 한번 마음을 먹었잖아요. 근속승진이든 심사승진이든 시험승진이든, 그러면 들러리 쓰지 마세요. 작년 연초에 올해는 승진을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연차도 되고 내가 이제 공부할 마음도 생기고 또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승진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승진을 해볼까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안이하게 대응하지는 않았는지, 이런 적은 없는지 한번 이렇게 되돌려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되면 좋고 안 되면 뭐 또 말고 뭐 이렇게 100으로 놓는다면 뭐 되면 좋고 요거를 한 60이나 70 정도 놓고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지 뭐 라는 걸 20이나 30, 40 이렇게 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해 승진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100% 내가 올해는 무조건 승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임하셔야 돼요. 최소한 1년은. 시험도 최소한 1년은 공부해야 됩니다. 순경에서 경장도 1년은 공부해야 돼요. 요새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다 비슷비슷하다고. 많이 본 놈이 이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최소 기간이 1년이에요. 1년은 공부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시험, 저도 이제 시험으로 승진도 해보고 심사도 해보고 특진도 해본 터라 제가 이제 시험 승진, 심사 승진, 뭐 특별 승진 뭐 이런 방법에 대해서 조금 뭐 이야기해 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험 승진도 1년은 빡세게 해야 된다. 그 대신 할 때 내가 절대 들러리 서지 않겠다. 내가 이 자리에서 진짜 승진 못하면 내가 죽어버리겠다. 이런 각오로 임하셔야 돼요. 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사도 보통 보면 뭐 8월이나 9월, 10월 이제 인사평정 할 때쯤 되면 그때쯤 막 달라들어서 어떻게 이제 공과 좀 잘 받아볼까 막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러면 이미 때가 늦어요. 이미 1년 전부터 분위기 조성이 돼야 됩니다. 그 분위기 조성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올해는 승진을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되겠다라는 단호한 그 마음 자세를 가지고 위에 있는 그 어떤 선배들이나 동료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그런 걸 이야기를 하고, 또 업무도 내가 하여간 뭐 꼼꼼히 챙기고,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아, 이 친구 정말 올해는 승진하려고 작정을 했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업무를 좀 꼼꼼히 챙기고 일에 대한 열중을 하셔야 돼요. 근속 승진도 요새는 이제 물론 경위까지는 뭐 이렇게 연차별로 뭐 시켜주는 것 같은데, 경감은 그러지가 않잖아요. 경감은 또 골라서 시켜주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가는 사람이 있고 늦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제 연수나 무슨 뭐 여러 가지 그 작용들이 있지만 그래도 그 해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올해는 내가 무슨 일에서 승진을 한다. 내가 다른 사람 승진하는데 들러리는 안 쓰겠다. 들러리라는 게 뭐예요? 다른 사람 잘 되는 거 옆에서 박수 치는 거잖아요. 올해 이제 안 된 것을 여러 가지 이제 반성을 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왜 안 됐는지, 혹시라도 들러리 서는 기분으로 내가 1년을 임하진 않았는지, 이제 요렇게 한번 자기를 한번 돌아보시고요. 절대 그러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그 부산의 해운대 바람이 봄바람 정도는 아니어도 상당히 좀 따뜻한 바람인 것 같아요. 남쪽 나라에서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들 이제 시원하게 바닷바람 한번 쐬시고, 그리고 파도 소리 한번 들으시고, 그리고 기운 내서 올해 한번 좀 화이팅 한번 해보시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